Good shot!
화이팅!
화이팅!
좀만 들어. 뒤로 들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저 반대 사람 놓치는 거야, 반대.
야, 사람만 봐, 사람.
버려. 따라가, 따라가. 몸만 가, 몸만.
나이스 태윤! 나이스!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지민아. 선우.
예준 진영이 진영이!
됐다, 됐다. 바로, 바로, 바로.
슈팅, 슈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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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선우.
사람 사람!
붙어, 붙어.
나이스 태윤! 나이스 태윤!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왼쪽, 왼쪽, 왼쪽.
태윤 태윤 왼쪽! 팔 번 팔 번!
팔 번 봐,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사람 봐! 팔 번 팔 번 팔 번!
야, 지민 뭐 하는 거야, 임마? 야, 왜 공을 왜 쳐다보고 있어? 정신 차려, 정신. 야, 커트 하면 있다, 우리 거다. 커트. 오케이, 됐다. 커트, 줘, 빨리 줘, 줘!
화이팅!
아, 이런 거 봐야 되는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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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나이스! 나이스 상태! 나이스 지민!
한 명, 가, 한 명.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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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이스.
가자! 와!
까비! 야, 할 수 있어, 괜찮아. 야, 괜찮아.
내려 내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그걸 왜 놓쳐, 씨. 야, 하나도 안 괜찮아.
아, 왜.
쉽게 갈 수 있는 걸 왜 뛰어?
반대, 반대, 반대.
나이스 예준! 나이스!
나이스.
이런 커트 해줘야 돼, 이런 거. 이번 커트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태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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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혼자야, 혼자. 달려들어, 달려, 이런. 이런 거 선우야, 달려들어야 돼.
나이스. 올라가면 올라가면 올라. 진영.
태윤 태윤 수비 내려가 수비 내려가.
진영 들어가, 골대, 골대.
됐다!
해!
에이. 아니, 뭐하니?
나이스 태윤!
아니, nice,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황태!
당연하 뒤로. 사람, 사람, 사람!
바로 앞에 지하 빨리 압박해야지.
나이스!
Nice.
선우 들어가봐, 선우. 선우 간다, 선우.
좋다, 좋다! 까비! 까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자, 진영, 낮게 깔아, 골대로. 선우, 선우 골대 앞에, 골키퍼 앞에.
존나 중요하네.
선우야, 골키퍼 앞에.
선우 키퍼 앞에!
<laughs>
신발끈, 신발끈. 아니, 두 번 묶으라 그러지. 맨날 왜 한 번 묶고 왜 이렇게 맨날 묶는 거야?
가왜, 가왜. 내려와, 태연, 내려와, 태연, 내려와.
반대, 반대, 사람 봐!
나이스, 태연, nice.
나이스 태윤! 나이스 태윤!
Nice, 태연.
넘었어, 넘었어. 지금 맞아, 이거 잡아야 돼, 이런 거.
야, 태연 존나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태윤, 나이스, 태윤, 나이스!
골대로 붙여.
골대로 붙여, 골대, 골대.
골대로 붙여.
낮게, 낮게. 아니, 왜 저러는 거야?
너무 더워.
빨리 와, 빨리 내려와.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야, 창이 좀 커?
뭐, 아니?
키 커?
존나 작아.
어, 어.
존나 작아.
아, 아, 이게, 이게 더 커.
어.
압박이야, 압박.
반대 봐, 반대. 그치, 그치.
좋다, 선우, 선우, 슛, 슛!
요,
아!
에이, 너가 해야지.
아, 까비.
아, 때리지!
선우야, 그렇게.
어.
야, 서우, 너 가야 돼.
야, 골대 앞으로 낮게 붙여.
골대 앞에, 골대 앞에. 골대 앞으로 가, 골키퍼 앞에.
오, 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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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태윤, 사람 봐, 태윤, 사람 봐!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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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태윤, 사람 반대!
태윤아!
사람 보라고.
황태윤 사람 보라고 임마.
아, 교체, 교체, 교체.
공을 못 잡게 하라고. 야, 사람한테 줘! 친다, 친다, 친다. 이런 거, 이런 거 커트해줘야 돼.
와! 아, 씨.
아, 이런 거 나와서 커트해줘야 된다고. 붙여, 붙여, 붙여. 다시 골대 앞에 붙여. 지민 붙여. 황태 가지마, 그만 가.
태연, 태연, 내려가.
다시 붙여, 다시 땅볼로.
아, 헤이.
지민, 지민, 지민. 리바운드 봐, 리바운드.
씨.
아, 까비. 아, 씨. 아, 팅커벨, 씨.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개또라인데, 이거?
아, 씨.
어, 이 미쳤나, 이게.
아, 또 나인데.
아, 이 또라이 새끼.
아, 아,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아.
아, 왜 이래, 자꾸. 아.
아, 집중한대.
나이스.
오우, 씨.
좋아, 몸싸움 좋아.
어딨어? 야, 네 뒤에 있어.
진짜, 와, 야, 골대로 낮게 붙여.
아, 저. 아, 아, 미친. 아, 새끼 왜 이래? 아, 아, 팅커벨 존나 짜증나.
아우. 아, 뭐 계속 털고 있어야 되겠다. 아, 씨, 달라붙다. 어우, 슬라이딩, 씨발. 그렇지. 맞고, 앞에서 바로 놓을 수 있다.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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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 까비!
좋아!
자, 일 번, 일 번. 약해, 약해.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야!
에이.
아, 사과해, 사과해. 아, 와서 사과해. 직접 간다, 직접.
우리 한 발만 나갈게요. 좀 더, 좀 더, 좀 더. 야, 야, 그냥 카드가 상권이 가나요?
Nice!
발로, 발로. 발로 잡아야지, 임마. 그렇지. 사람마, 사람. 자, 일 분이야, 일 분.
Nice!
됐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진영 내려와.
아, 진짜.
내려와서 수비해.
왜 이러는 거야, 사람을 내가 안 보이는데.
나이스.
어. 야, 또 하나, 진짜. 어, 폰 갖다 줘? 아, 그 내 폰 아니야. 뭐야?
압박해, 압박해, 더. 거기 뒷거야, 이제, 이제 뒷거야. 오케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존나 세게 하네.
다시 한번 골대로 붙여, 선우야. 낮게, 낮게. 낮고 빠르게.
아니, 왜 둘이 박은 거야?
가자, 가자.
아, 빨리까지.
빨리 해!
우리 다섯 명이지? 어, 씨.
야, 삼십 초!
골키퍼 앞에! 그래!
아!
나와, 나와, 나와!
와, nice, nice, nice. 아, 씨.
와, 저 죽겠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야.
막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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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공!
던지라고! 아이, 던져야지.